네가 셀프를 할 거야?
맛있다, 은호야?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힘이 너무 세잖아.
안 내면 증거 가위바위보. 엄마 오늘 하나 줘.
우리 집은
보자 은호. 이거 하나.
쉬어갔어.
아, 아 좀비다. 어야.
안 무섭다며.
악어 새끼 같이.
빨리 나와.
갔다 은호야.
어, 너무 이뻐.
엄마 이름아.
해야지.
먹겠습니다. 아까 했는데.
어 조심해서 가.
비 맞은 다음에
아이고 이뻐. 이렇게 모델이 되어주네. 와 멋있다. 네? 이번 육지 여행 어땠습니까?
좋았어. 아까 안 보였는데.
이거 만들게.
안 만져도 괜찮아.
다 되었습니다.
아니야.
아, 이거, 이거 찍어서 줄게. 찍어서 줄게.
달리기 실수하냐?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은호가 해봐. 자. 아, 이거 끝도 없이 나와.
와.
아, 어지러.
내일 버스. 줄어들었어.
들어줬어. 괜찮아, 이거는.
너무 아니야.
많이 걸으면 빨리 커, 은호야.
그래서 삼촌이 맨날 걷는 거야 지금 엄청 걷잖아 삼촌이. 그치?
집에 가게 해주자. 아,
아.
언니가 저 아니에요?
아 이게 되게 짠하다.
안녕.
이거 여긴데, 은호 엄마? 총 아니야, 임마.
여기 있지?